안녕하세요. 주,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지멋대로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네. 너는 왜 이렇게 지멋대로냐?
<laughs>
아니, 카메라를 여기 놓든 어, 여기다 차든 뭐.
아, 복장이 불량해 말이야. 변호사를, 조 변호사를 보면 항상 변호사로서의 복장이 불량해. 예? 이 변호사로서의 그 복장, 과연 어떻게 착용하는 게 맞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저는 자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송 변호사님이 하는 얘기에 대해서 별로 동의하지 않는 게, 이게 사실 그 저는 약간 이런 쪽이에요.
음. 네네. 네. 됐어요. 그러면은 또 우리 <laughs> 네.
이 내, 내, 내실이, 내실이 중요한 거지.
아, 재미없는 얘기 또 할 얘기하지 말고.
너무 요즘에는 옷만 번지르르하게 갖춰 입었는데 까보면 아무것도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 음. 아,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변호사라는 직군 말입니다.
어. 음, 음, 음.
서비스업이에요.
맞아요.
서비스업이라는 거는 의뢰인을 만족시켜주기 위한 모든 것을 해야 되는 업종인 거예요.
어. 맞아요. 어, 어.
그렇다고 하면 내 그 의뢰인이 그 본인이 선임한 변호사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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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추리닝 찍찍 입고서 쓰레빠 찍찍 끌면서 법정에 나오길 원하겠습니까?
음. 누가 쓰레빠를 신고 하니?
아니면은 딱 풀 정장 입고 이 넥타이 딱 차고 마이 딱 입는 변호사를 원하겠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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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가, 누가 쓰레빠를 신고 가니?
이렇게 극단적인 예시를 들면 편해요.
알았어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허술하게, 에?
응.
막 이렇게 대충 입은 변호사보다는 완벽하게 저는 구두를 신었습니다.
너 지금 쓰레빠 신었잖아. 아, 어, 어.
여러분, 구두를 신었습니다.
오늘은 구두를 신었네요. 오늘은 구두를 신었네.
어, 완벽하게 딱 장착을 한 변호사를 더 좋아한단 말이에요.
어, 어. 예. 그래, 좋아요. 그러면 어.
그렇다고 하면 그거 만족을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만족을 충분히 시키고 있어요.
그 또 이제 설득됐네.
어.
지금 또 말문이 막혀가지고 또 정색을 하기 시작했어요.
음. 우리, 우리 의뢰인이, 우리 의뢰인들이 어, 변호사님은 진짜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한다.
음. 아유, 됐어. 알아, 좋아요.
어? 이런 얘기들을 훨씬 많이 해.
오늘,
그 뭐, 어, 음.
오늘 그러면은 피디님께서 좀 변호사의 복장에 관련해 가지고 일반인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 몇 개를 선정해 왔어요.
음, 음, 네. 음, 음. 네.
좀 던져보세요.
네.
음.
네, 질문 준비를 했는데요.
음, 크게.
네.
변호사는 꼭 양복 입어야 하나요?
아, 변호사는 양복 입어야 되나요? 그 우리가 항상 법정을 갔을 때 변호사들은 잘 몰라요.
음, 음, 음,
그 법정 분위기가 원래 그러니까 항상 가는 데니까 아예 젖어 있어가지고 생각을 못 하는데, 저희 아내가 옛날에 법정을 갔을 때 팔십 년대 같다, 구십 년대 같다 라는 말을 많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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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래요? 왜? 음, 음,
왜냐면은 일반적인 뭐 쇼핑몰에 가든 뭐 놀이동산을 가든 일반적인 뭐 이렇게 뭐 지하철만 타도 보더라도 굉장히 복장이 리버럴한데, 법정만 가면 다들 막 정장에 타이 입고 뭐 연세 드신 분들도 있고 막 이러니까 옛날 같은가 봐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런데 변호사 과연 양복이 의무인가요? 어때요?
자, 이렇습니다.
음. 네.
세상에 법정에 갈 때 변호사의 복장을 규정한 건 없어요.
음. 그렇죠.
그렇긴 한데 뭐 이 일단은 여자 변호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양복이냐 정장이냐 이런 부분 좀 애매한 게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남자 변호사님들 기준으로 봤을 때 양복을 안 입고 오는 거를 한두 명 봤나?
맞습니다. 네. 음, 음. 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규정이 없잖아.
어, 어. 규정이 없어.
그러니까 막말로 얘기해서 뭐 단정한 추리닝을 입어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은 없어요.
어, 어. 응. 그렇겠죠. 근데 아직 못 봤어요.
뭐 법률적으로 처벌을 받다거나 받는다거나 아니 법정에 못 들어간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어, 어. 아, 그렇진 않죠. 어, 어. 그렇죠. 그리고 어, 제가 들어본 것 중에 변호사인데 자기가 변호사로 나온 게 아니라 본인으로 나왔어.
누구라도 어떤 복장이라도 다 들어갈 수는 있어요. 어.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이 소송에 걸린 거지.
아.
그런 경우에 청바지 입고 갔다라는 얘기는 들어봤어요.
아, 그럴 수 있죠.
예, 예.
당연히 뭐 청바지 아니야 추리닝 입고 와도 되는 거니까.
아, 그렇죠.
근데 변호사는 보통 이제 민사소송 같은 경우에는 대리인으로, 형사소송 같은 경우는 변호인으로 가기 때문에 조금 정장을 갖춰 입고 갑니다.
어, 어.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음.
제가 봤을 때는 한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변호사들이 정장을 갖춰 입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응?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아니, 왜냐면은 약간 캐주얼하게 이게 정장, 풀 정장이 아니라 정장틱하게 그 비즈니스 캐주얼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마이는 좀 다른 색깔로, 그냥 안에는 니트를 입고 그냥 바지는 면바지로 요렇게 출석하시는 변호사님들도 사실 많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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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아요?
많아요.
저는 거의 못 봤는데.
아니, 왜 변호사들 보면은 실제로 구두도 그냥 풀 구두가 아니라 얘 캐주얼한 구두 있잖아요.
어, 음, 음.
약간 그 청바지를 입고 다니는 그 편한, 편한 구두 이런 신고 다니는 사람들 많고, 마이도 색깔 다른 마이 되게 많아요.
구두는, 구두는 그럴, 구두는 그럴 수 있는데, 음. 색깔이 다른 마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일단은 외형적으로 봤을 때, 아니, 내 말을, 내가 지금 말을 하잖아.
아니, 제
내가 지금 말을 하잖아, 임마.
<laughs> 해!
내가 봤을 때는, 외형적으로 봤을 때, 실제로 그게 양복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을 경우도 있지만, 외, 외적으로 봤을 때, 어, 양복이구나 라는 걸로 다 입고 다닙니다.
시원하게 해봐. 음. 음. 음.
사실 그렇지 않은, 그렇지 않은 경우 거의 없어요.
아, 그냥 기준이, 자꾸 기준을 모호하게 퉁치려고 하니까 내가 자꾸 껴드는 거 아니야.
너 껴들어봐.
예를 들면 정장은 위아래 한 벌에, 어, 안에 하, 하얀 와이셔츠를 입고, 아, 그렇게 정의를 하자고.
어, 어, 어. 왜 정장이 위아래 안 벌여야 돼요? 그건 네 맘이잖아, 임마.
그런 사람 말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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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헷갈리시니까. 그거 말고, 그냥 마이에, 다른 색깔 마이에, 그 뭐, 곤색이나 검정색, 어, 면바지에 그냥 와이셔츠 그냥 입고 오시는 분들 많다고.
응, 응, 응. 콤비, 콤비 뭐 이런 거 말이지? 어.
그건 정장은 아니잖아.
아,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저는 많지 않다고 봅니다.
어?
어.
몇 퍼센트 될 것 같아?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봐요.
아니, 내가 봤을 때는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어, 어, 어.
십 퍼센트 가까이.
아니에요. 저 그렇게까지 많지 않아요.
위아래가 정장이 아니고 다른 색깔로 입고 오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어, 어. 어. 어, 그 정도까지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정장을 입고 오시는 분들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죠.
음. 구십구 퍼센트나?
응, 응.
백 명에 한 명만 위아래 콤비를 입는다고?
변호, 변호, 변호사 기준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아니, 둘 다 양복인데 색깔은 다를 수도 있지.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지.
뭔 소리 하고 있어.
둘 다 양복인데 색깔은 다를 수 있지.
둘 다 양복인데 왜 색깔 달리 입어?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 아!
그런 걸, 어.
어? 풀정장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풀정장, 풀정장.
아, 그래.
왜 너는 왜 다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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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준에 맞춰놓고 다 맞으라 그러네?
<laughs>
네 기준대로 얘기하면 그럴 수 있지.
근데 또 여기서 조 변호사랑 저랑 기준이 다른 게 자꾸 타이를 안 차.
음, 음, 음.
나는 타이 무조건 차거든, 법정 갈 때.
네.
왜 안 차는 거예요?
타이를, 저는 타이를 꼭 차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근데 어떤 판사님은 타이를 안 찬 변호사한테 왜 타이 안 찼냐라고 얘기를 해서 좀 면박을 줬다는 유명한 일화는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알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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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타이를 안 차고 법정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지만 단 한 번도 타이를 가지고 불편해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
음? 그런데 중요한 거는 변호사란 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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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이제 풀 정장을 입고 타이를 차고 뭐 조끼를 입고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아, 우리 변호사가 좀 신경을 쓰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의뢰인이 천 명 중에 한 명만 있어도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그 정도를 맞춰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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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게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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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뭐 천 명 중에 한 명의 니즈까지 맞춰내야 되는 게 바로 변호사로서의 그 직분이다.
예. 뭐 그렇게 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알겠습니다.
아니, 너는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아니 저는 이게 사실 외적으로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응?
<laughs> 네.
그거보다는 결론의 질이라든가 사건 처리의 질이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지금 외적으로 보-, 외적으로 보여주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아니 그런데 그 넥타이가 넥타이가 사실은 저는 넥타이를 하면 목이 많이 쫄려요. 어?
아, 그러면 목이 안 쫄리는 와이셔츠를 맞추면 되는 거고요.
어, 음. 그래서 넥타이를 좀 약간 불편한 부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넥타이 안 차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저도 넥타이 차고 들어가는 경우 많습니다. 왜 그러 왜 그러냐면 이, 이런 이런 거 있죠.
<laughs> 아니, 뭐, 안 차고 오려면 안 차고 하지, 차고 오려면.
그러니까 이, 이 재판마다 좀 더 편한 재판이 있고 진짜 약간 각 잡힌 재판이 있거든요.
음.
저도 그런 거 약간 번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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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근데 약간 좀 본인 이미지에 괜찮겠어요? 약간 재판이라는 거는 모두 다 엄숙하고 큰 사건을 맡겼든 작은 사건을 맡겼든 의뢰인이 우리 변호사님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고 생각하는데 뭔가 이 사건은 이게 좀 편한 사건이고 저 사, 아, 얘 나도 얘기 좀 할게.
뭐 어쩌서 어, 어, 어. 음, 음. 아니요. 그 어. 큰 사건 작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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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사건은 좀 불편한 사건이고 이렇게 구별한다는 거 옳지 않은 것 같은데요?
큰 사건 작은 사건을 구분하는 게 아니라 이게 이런 게 있어요.
어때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어, 재판장이 그 재판 재판부의 스타일마다 되게 엄숙한 재판이 있고 근데 충분히 많이 논의를 해가지고 약간 자유롭게 토론하는 형식의 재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지금 뭐, 뭐 수렁 속으로 빠져든다.
그런 경우는 사실은 재판부도 복장이나 이런 것들에 되게 신경 쓰지 않고 그 다음에 의뢰인도 전혀 그런 그런 부분에 신경 쓰지 않는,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넥타이만 안 찼을 뿐이지 다른 부분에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사실 넥타이 넥타이를 차면 불편하잖아요.
아니, 언제까지 들어야 돼? 에?
불편하잖아요.
안 불편하게 차면 되잖아요.
그냥 그렇게 하세요. 응. 그냥 넥타이는 넥, 이게 사실 복장 규제 없기 때문에 넥타이는 무조건 차는 건 아니에요.
<laughs>
왜냐하면 봐봐.
그런데 중요한 건, 아, 언제까지 말을 할 거야?
우리가 대통령이 어 대통령이 대통령이 무슨 국, 대통령이 국무회의 할 때도 넥타이 안 차기도 합니다.
혼자 십 분을 얘기해. 어?
예?
잘 보세요.
음, 음, 음.
그런데 법원에서 타이를 안 차도 되는 기간을 공, 공지해요.
맞아요. 음, 음, 음,
여름에 더울 때는 너무 더우시니까 변호사님 이 기간 동안에는 타이를 안 차셔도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긴 팔 그 와이셔츠 안 입으셔도 돼요 라고 공지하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다고 하면 법원 판사님의 니즈는 변호사라면 타이를 차고 좀 단정하게 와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게 머릿속에 있는 게 지금의 현 상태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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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넌, 넌, 넌 되게 형식적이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넥타이만 안 차는 거지. 사실 넥타이를 반드시 차야 되는 게 있나요?
저는 굉장히 사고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법원에서 원하는 니즈, 의뢰인이 원하는 니즈 이런 거를 맞춰줄 수 있는 변호사입니다.
어, 어? 아, 답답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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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개인적으로 넥, 어, 음, 음,
저는 내가 내 넥타이 차는 게 불편하다고 해서 나한테 사건을 맡겨준 의뢰인이, 나의 사건을 판단하는 판사님이 요렇게 생각하는 판사님도 있을 수 있는데 그걸 거스르고 제 고집을 피우진 않아요.
음, 음, 음. 저는 사실 그런 부분, 그런 부분이 문제되는 경우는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충분히 한 십 년 넘게 경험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아, 이건 사실 문제가 없구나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하는 거죠.
말씀하세요. 아니 막말로 얘기해서 뭐 변호사님이 타이를 안 차고 왔다고 해서 판사님이나 아니면 의뢰인이 왜 타이 안 찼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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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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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얘기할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 그냥 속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뭐 그럴 수 있지만 어쨌든 어.
아, 우리 변호사님은 조금 아, 뭐 헐렁해 뭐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말지. 근데 그런, 그런 이미지를 줄 필요는 없잖아요.
어쨌든 그런 부, 아, 불편하다, 불, 불편하다고.
지금 말로 막힌 것 같은데. 막혔으면 막혔다고 하세요.
어, 불편하다고요. 어, 이건 차세요. 어, 어, 어.
불편하지 않은 와이셔츠를 사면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게 넥타이를 하면 사실 넥타이가 반드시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자유롭게 할, 자유롭게 할 수 있잖아.
<laughs> 또 넘어왔습니다.
그런 부분은.
그렇습니다.
어, 어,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마음껏 생각하시고 법정에 갈 때 규정을 제한하고 있는 뭐 법률 규정이라던가 규정, 아, 좀 얘기할게.
어, 어. 다만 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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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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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규정을 제한하고 있는 법률 규정 같은 거 없기 때문에 아무거나 입고 가셔도 됩니다. 그런데 변호사는 아무래도 누군가를 대리하고 또 판단하는 판단자라는 판사가 눈앞에 있기 때문에 좀 단정하게 입고 가기 위해서 대부분 뭐 조 변호사가 생각할 때는 뭐 구십구 퍼센트, 제가 생각할 때는 한 구십오 퍼센트 이제 양복을 입 착용을 하고 법정에 출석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뭐 거의 사실 백, 백 퍼센트 양복 입고 가지.
네.
응, 응,
다음 질문 있어요?
셔츠 안에 내의를
네네.
응,
꼭 입어야 한다는 그 의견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이거 일반인들끼리의 의견은 좀 분분해요. 그죠? 보통 유럽의 정장을 입는 그 신사들은 이 와이셔츠가 속옷이기 때문에 속옷 안에 무슨 속옷을 입냐라고 해서 속옷을 안 입는 그게 원래 정석이다 라는 그 패션 피플들의 그 의견들이 있어요.
음, 음, 네. 음, 음, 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laughs> 예,
저는 예전에는 속옷을 안 입고 와이셔츠만 입어봤거든요.
예, 여름에.
특히 여름에 땀이 너무 많이 차.
그렇죠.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는 속옷 안에 그 항상 난닝구, 난닝구를 입는데 왜 입냐?
맞아요. 그건 있어. 인정. 예, 음, 음, 음. 난닝구. 어, 어, 음.
난닝구를 입는 게 훨씬 더
뽀송뽀송해.
그쵸. 어, 이런, 이런 단어.
어, 입는데 뽀송뽀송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그 되게 땀, 땀 흡수가 잘 돼서 더 좋아요.
예, 맞아, 맞아. 저도 인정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옛날에는 이 안에 난닝구, 메리야스, 뭐 속옷이라고 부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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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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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을 꼭 입었어. 나도 그게 뽀송뽀송하고 좋더라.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뭐 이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뭐 와이셔츠는 속옷이니까 그 안에 그 난닝구 같은 거 안 입는 게 정석이야 라고 해서 언제부턴가 안에 난닝구를 안 입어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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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큰 차이가 없더라고. 그래서 지금은 안 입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 그러니까 알았어요.
네. 지금 아직 지금도 안 입었어.
송변이 와이셔츠를 안 입으니까 송변 젖꼭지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결국은 나는 사실 그것 때문에도, 아, 그러니까 아, 난닝구를 안 입으니까 송변 젖꼭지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 쟤는 좀 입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와이셔츠는 입어요. 안에 난닝구를 안 입.
송변이 저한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웃기는 게 왜 나한테는 넥타이가 뭐 단정하다 이렇게 얘기해놓고 지는 젖꼭지를 보여줄 듯 말 듯.
니플 패치 해야 되나? 니플 패치? 어. 네.
너 이렇게 젖꼭지가 시커멓니?
젖꼭지를 보여주진 않아요.
어? 젖꼭지를 보라고 지금 하고 다니잖아. 다 훤히 보이게.
니플 패치를 해야 되나?
응?
아, 근데 니플 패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그러니까 이게 좋아요. 그러니까 난닝구를 입을 수도 있고 안 입을 수도 있어.
네네네.
근데 진짜 이게 젖꼭지가 보이는데 말하기도 그렇고 그 사람 젖꼭지가 어, 어.
음. 근데 약간 이래. 와이셔츠가 보통은 이렇게 딱 이제 좀 불투명한 게 있지만은 투명, 조금 반투명한 것들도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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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안에 약간 메리야스가 이렇게 있으면은 아저씨 같아.
그래서요. 어, 어. 인정해.
어느 순간 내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어, 아, 나도, 마- 나도, 나도, 나도 무슨 말인지 알아.
나도 그게 뽀송뽀송하고 편한데 너무 아저씨 같아.
어. 사실 그래서 그러니까 메리야스를 안 입는다는, 안 입는다는 판은 그것 때문에 메리야스를 안 입습니다.
어. 음.
예, 저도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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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나는 그래서 오히려 안에 내의를 입을 때는 반팔을 입었어요. 이 메리야스 안 입고. 왜냐면 이 메리야스가 너무 아저씨 같아가지고.
아, 여기까지 오는, 예, 예, 그, 그럴 수도 있죠. 예.
어.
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의견 저런 의견이 다 있는데 원래 예전엔 저는 안 입다가 메리야스가 단점일 때, 그치, 이게 단점인데 근데 이 송변은 봐봐요.
어떻게 생각해요? 음, 음, 음. 잡히나 지금? 다 비쳐. 지금 메리야스 하나만 입은 거야. 이거 봐봐.
송변은 지금 이게 영상을 찍는데 메리야스 안에 없으니까 이거 시커먼 걸 입고 오잖아.
어. 네. 네네.
왜?
조끼.
젖꼭지가 보이니까.
어,
아, 흉측해.
이거 편집자가 이거 젖꼭지 여기다 지금 편집할 수도 자꾸 젖꼭지 젖꼭지 하지 마!
어. 아, 족, 아니, 야, 뭐 젖꼭지를 젖꼭지라고 가지고 뭐라 그러냐?
젖꼭지를 젖꼭지라 부르지 못하고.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젖꼭지 안 보이게 하려고 지금 시커먼 거 입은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아니 뭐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 단절기고 봄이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조끼는 패션 아이템으로 입어줘야 돼요.
음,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송변 젖꼭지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만해 젖꼭지 얘기!
미친놈이 젖꼭지 몇백 번 얘기하는 거야.
아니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이 젖꼭지를 보일 거냐 아니면 요걸 보일 거냐 하는 그런 어 그렇지, 그거 그거보다는 차라리 메리야스가 낫겠다 이런 판단이 있었습니다.
아, 아, 그래서 내 젖꼭지는 드러낼 수 없다. 차라리 메리야스를 드러내자. 그래?
예, 저는 개인적으로 젖꼭지 때문에 안, 안 합니다.
어. 근데 확실히 저 같은 경우에는 메리야스를 입으니까 너무 아저씨 같아가지고 또 그런 의견이 많아.
예, 예, 예. 아, 인정해요. 인정해요.
특히나 또 여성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
어, 어, 어,
그래서 저는 메리야스를 입을 때도 메리야스가 아니라 전통적인 그거 아니고 반팔을 입었고, 지금은 이제 아예 안 입는다.
어, 어, 어.
내 젖꼭지에 자유를 줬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예요.
왜? 왜 내 젖꼭지에 당당하지 못하냐?
평상시에는 자, 평상시에는 이게 양복에 마이를 입잖아요.
예.
젖꼭지가 안 보여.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데 좀 날씨가 더워.
그렇지, 맞아. 음, 음,
그러면은 사실 마이를 많이 벗고 있단 말입니다.
음, 그럴 수 있죠.
그럴 때만 젖꼭지에 또 땀이 차면 <laughs> 여- 여기가 또 이렇게 되게 또렷하게 보이거든.
예.
어, 좀 그러면 어, 어.
근데 땀은 젖꼭지보다는 좀 겨드랑이에 많이 차.
아, 근데 겨드랑이 많이 차는 것도 되게 꼴 보기 싫어요.
그러면은 반팔을 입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그건 그러네.
그러니까.
어, 그건 그러네.
반팔하면 생각해. 너무 아저씨 같아.
반팔이
안 그래도 아저씨 같은데 더 아저씨 같아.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아저씨 같은 거 인정하는데 젖꼭지보단 낫다.
아, 저는 패션 제한으로 이런 난닝구는 좀, 음, 그래.
어, 어, 그럼 반팔 좋다, 반팔.
반팔.
근데 반팔은 반팔은 좀 약간 내의 같은 느낌이 약간 아니은 것도 있어서 반팔 괜찮습니다.
반팔로 그러면 쇼부를 볼게요. <laughs> 반팔로.
적당히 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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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팔 입는 걸로.
어, 안에 양념기를 입더라도 반팔 입는 걸로.
그러면 이제 좀 약간 아저씨 덜 나니까.
어. 어, 덜 나지, 덜 나지.
예, 예.
또 이제 안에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잘 모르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일단 안 입어볼게요.
일단 저는 어, 어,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허심탄회하게 남겨주시면, 아, 어.
저는 일단 젖꼭지를 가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
<laughs>
예. 음,
여러분들이 이제 와이셔츠 입었을 때 젖꼭지에 관한 <laughs> 의견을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할게요.
네.
다음 질문은 뭐 다음 그 영상 때 받도록 하고, 시간 너무 많이 지났다.
예. 아, 나 넥타이에서 너무 많이 후달려가지고 진짜 젖꼭지를 많이 해야지.
아, 이 넥타이 이거 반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대로 내보내주세요.
<laughs> 어. <laughs> 예. 예.
오늘까지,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할게요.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